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아, 저하고 같이 살펴보실 차량은 스타리아 이륜 디젤이고 아, 카고 삼 인승 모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이만 사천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인 소유, 일 인 차주분이 관리를 하셨던 차량이고 외관상 흠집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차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실내 상태에 있다 저하고 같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신차 같은 차량을 원하시면은 이런 차량을 선택하셔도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시운전도 해보고 카센터 리프트에 띄워서 하부 점검도 마쳤습니다. 미세 누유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어, 미세한 잡소리도 나지 않은 아주 컨디션이 최상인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을 구입하시면은 뭐 기름만 넣고 타고 다니셔도 될 정도로 차 상태 우수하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차량은 경기도 수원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 수원까지 오시기가 힘드신 분들이나 아, 허위 매물을 한 번 정도 경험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아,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이 차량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제가 방문 약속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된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몇 천만 원짜리 하는 차량을 아, 구매 결정을 내리신다는 게 굉장히 어렵고 힘들다는 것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하고, 어, 어, 같은 입장이라면 저도 굉장히 망설여지고, 어, 뭐 힘들겠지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을 제가 십 분 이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든 결정을 내리신 것에 대하여 제가 최대한, 음, 만족시켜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결정인지 압니다. 한번 저에게 믿음을 주시면은 제가 절대로 실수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원에는 이 차 이외에 많은 차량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 또 다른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면은 유튜브 보시고 뭐 한 달, 두 달 막 이렇게 쳐다보시고 차를 찾지 마십시오. 시간 낭비, 정력 낭비 그만하시고 저에게 의뢰를 해주시면은 제가 정말 좋은 차량을 골라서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할 수 있게 할, 하겠습니다. 저를 한번 믿어주시고 저에게 의뢰를 해 주십시오. 제가 그래도 중고차에 뭐 이십구 년, 삼십 년을 종사했기 때문에 나름 전문가라고 제 자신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절대 여러분들에게 실수하지 않을 자신이 있으니까 저를 믿고 한번 결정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 차의 실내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먼저 한번 적재함을 살펴보겠습니다. 뒷적재함은 이렇게 고무 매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 차주분이 뭐 거의 사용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적재함 상태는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없기 때문에 손으로 열고 닫고 하셔야 된다는 점을 아셨으면 좋겠고요. 뒷좌석으로 이동해서 뒷좌석 적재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아직도 비닐이가 뜯어지지 않는 상태로 되어 있고요. 뒷좌석 바닥을 보시는 바와 같이 너무 상태 깨끗하고 신차 컨디션, 사용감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조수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조수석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조수석 시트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는 뭐 주름지고 째지고 그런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주행거리가 아직 이만 킬로미터이다 보니까 거의 새 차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선바이저 비닐도 아직도 그대로, 어, 출고 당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대시보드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상태 좋다, 신차 컨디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운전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도, 어, 아주 깨끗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제가 뭐 말로 뭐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하죠. 아, 이쪽에 보시면 이제 계기판 조명 바퀴, 오토 스탑 기능, 핸들 열선, 브이디씨, 전자 파킹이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앉아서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이만 사천이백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음, 블루투스 기능인가요? 어, 핸드폰을 받을 수 있고, 아, 오른쪽 보세요. 그러면 차선 이탈, 차간거리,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선변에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이 차는 내비게이션이 없습니다. 라디오하고 볼륨만, 라디오 볼륨만 조절할 수 있고 라디오 기능이 있고요. 시선을 밑으로 내리시면 에어컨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뭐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고요. 아, 시트도 통풍 시트는 없고 열선 시트만 조수석하고 같이 있습니다. 기어봉이 보이실 거고 유에스비 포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차는 너무 나무랄 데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아, 후진기어 후방 카메라는 이쪽에 에, 룸미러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를 넣으면은, 아, 후진기어를 넣으면 후방 카메라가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 기능이 예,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는 앞에 창문 쪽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는 거의 신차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차 상태 완벽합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거의 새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타이어 상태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타이어 상태는 출고 당시 새 타이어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 이만 킬로미터, 삼만 킬로미터는 충분히 주행 가능합니다. 여러분, 저하고 스타리아 이륜 삼 인승 모던 차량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등록한 차량이고, 어, 현재 주행거리는 이만 사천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고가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에, 차 상태 너무 완벽합니다. 이 차량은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제가 가지고 내려갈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계시는 곳에서 차 상태 확인하시고, 어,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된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 영상에서 차량을 보시고, 어, 구입하신다는 게, 에, 쉽지 않은 선택이지만은 제가 여러분들이 그 어려운 결정을 해주시면 제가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저를 믿고 한번 어려운 결정이지만 결정을 내려주십시오. 절대 후회하실 일이 없도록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수원에는 이 차 말고 수많은 차량이 있기 때문에 다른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은 저에게 문자나 카톡을 주십시오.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정말 수원을 이잡듯이 뒤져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최상급의 차량을 제가 제 차를 고르는 마음으로 골라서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지고 내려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일단 저를 한번 믿어주시고 저에게 무한한 신뢰를 주시면은 절대 후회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 할 것입니다. 저를 한번 믿어봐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늦게까지 예, 제 차량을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아, 스타리아 삼 밴 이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고차 여행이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차량임에 틀림없습니다. 저를 믿고 한번 결정해 주시면은 절대 후회하실 일이 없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